Bella Cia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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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른두 카운트의 twirl 댄스입니다. 첫 번째 섹션부터 스텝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발 시작하실 거예요. 오른발 toe 터치, 오른발 사이드 heel 터치, 오른발 앞으로 stomp, 왼발 뒤로 coaster 스텝 하실 거예요. 왼발 뒤로 스텝, 오른발 왼발 옆으로 together, 왼발 앞으로 forward 스텝, 오른발 앞으로 walk, 왼발 앞으로 walk, walk 두 번 가실 거예요. 오른발 앞으로 walk, 왼발 앞으로 walk. 첫 번째 섹션 카운트 일, 이, 삼, four and five, six, seven. 두 번째 섹션 오른발로 시작하실 거예요. 삼바 스텝 세 번. 오른발 왼발 앞으로 크로스, 왼발 옆으로 사이드, 오른발 recover, 왼발을 오른발 앞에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왼발 recover, 오른발 왼발 앞에 크로스, 왼발 사이드, 오른발을 recover 하시면서 clap 세 번 하실 거예요. 오른발 처음에 recover 할 때 clap을 low, 낮게 한 번, 위로 두 번, 왼쪽으로 quarter turn, 사분의 일 턴 도시면서 손 앞으로 clap. 체중 왼쪽으로 옮겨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 섹션 카운트, 오른발 스타트, eight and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첫 번째, 두 번째 섹션 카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세 번째 섹션, 오른발을 앞으로 forward shuffle 가실 거예요. 오른발 앞으로 스텝, 왼발 together, 오른발 앞으로. 왼발 앞으로 rock recover, 왼발 앞으로 rock, 오른발 recover. 왼발 뒤로 back shuffle, back, together, back. 오른발, 왼발, back, back 두 번 하실 거예요. 오른발, back, 왼발, back. 세 번째 섹션 카운트 가겠습니다. 오른발 스타트. eight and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네 번째 섹션 가겠습니다. 오른발을 뒤로 back, 왼발, 오른발 옆으로 together, 오른발 앞으로 forward step. 왼쪽으로 사분의 일 턴 도시면서 왼발 체중. 오른발을 왼발 앞으로 크로스, 왼발 back, 오른발 사이드 가시면서 다리 끌고 오시는 거 세 카운트, 왼발 붙이시면서 stomp. 네 번째 섹션 카운트 가겠습니다. eight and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세 번째 섹션, 네 번째 섹션 카운트 가겠습니다. eight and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전체 full count 가도록 하겠습니다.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이 작품은 restart는 없습니다. 태그만 두 번 있어요. 우선 태그 스텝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그는 총 열여섯 카운트고 왼쪽으로 full turn unwind, 오른쪽으로 full turn unwind 도시면 되세요. 그리고 마지막에 clap까지입니다. 스텝 해볼게요. 오른발을 왼발 앞으로 크로스 일. 왼발 체중으로 full turn unwind 도시는 거예요. 이, 삼, 사, 육, 칠, 팔. 발 그대로 두시고 오른쪽으로 full turn unwind 도실 거예요. 칠 카운트. 일, 이, 삼, 사, 육, 칠, clap, 팔. 하시고 처음부터 일, 이, 삼 들어가시면 됩니다. 태그는 두 번째 wall하고 다섯 번째 wall이 끝나고 있어요. 두 번째 wall 끝나면 열두 시를 보시고 태그를 하시면 되시고, 다섯 번째 wall이 끝나면 여섯 시 방향을 보시고 태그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반대로도 한번 태그 스텝 해보시면 오른발을 왼발 앞으로 크로스 하시면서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오른쪽으로 unwind 이, 이, 삼, 사, 육, 칠, clap. 이렇게 하시면 태그는 끝나셨고요. 근데 이 작품이 포 wall이 끝나고 나면은 음악이 정적이 있는 듯하게 천천히 음악이 줄어들어요. 그럼 그때 사 카운트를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럼 포 wall이 끝나면 열두 시 방향을 보고 네 박자를 기다리셔야 돼요. 네 박자를 쭉 일, 이, 삼, 사 기다리다가 오 wall이 시작돼요. 그리고 그때 오 wall도 따라라 따라 따 이렇게 slow로 시작되는 게 오 wall이에요. 그리고 오 wall 끝나면 여섯 시 보고 태그를 하시면 됩니다. 화이팅!